안녕하세요. 서울대학교병원 건강톡톡 진행을 맡은 가정의학과 강은교 교수입니다. 유방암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서울대학교병원 유방센터 한원식 교수님을 모시고 이번에는 유방암 치료의 부작용과 재발 그리고 예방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교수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유방암 수술이나 방사선 치료를 받고 나면 치료를 받은 쪽 팔이 심하게 붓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. 보통은 림프부종이라고 불리는 증상인데요. 이 림프부종은 왜 생기는 걸까요?
림프 부종은요, 우리가 유방암 수술을 할 때 유방만 이제 절제하면 안 생기는데요. 이 항상 기본적으로 우리 그 수술해야 되는 부위가 이제 겨드랑이 림프절이거든요. 왜냐하면은 암이 가장 먼저 가는 곳이 겨드랑이 림프절이기 때문에 그 림프절을 이제 떼내게 되는데, 그렇게 되면은 이 림프의 흐름이 유방에서 겨드랑이로 가지만 또 이 팔에서 올라가는 게 다 겨드랑이를 지나가야 되거든요. 근데 여기가 이제 막혀버리는 거죠. 여기 띄어서. 그래서 이 림프액이 이제 올라가지 못하니까 팔이 붓는 거죠.
혹시 림프부종을 좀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?
근데 사실은 림프 부종이 예측할 수 없게 오고 있기 때문에 어, 본인이 아무리 잘해도 또 오는 사람은 오거든요. 그래서 그게 좀 어려운 점이 있고, 림프 부종이 많이 오게 되는 이제 위험 인자로는요, 림프절을 이제 몇 개나 띄었느냐, 많이 띄면 많이 뛸수록 많이 오고요. 그 다음에 방사선 치료의 영향도 또 크고, 또 항암 치료도 영향이 있어요. 그래서 할 수 있으면 사실은 불필요한 치료를 많이 줄이고 림프절도 안 떼도 되는 거는 안 뗄수록 이제 막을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환자의 팩터 중에는 비만, 비만한 사람일수록 부종이 잘 오거든요. 그런 걸 이제 그 뭐 살을 뺄 수 있으면 좋겠죠.
암을 경험한다는 거는 유방암이든 어떤 암이든 간에 굉장히 힘든 일인 것 같아요. 특히 유방암 같은 경우에는 환자분들이 여성으로서의 상실감을 느낄 수도 있고 그로 인해서 우울이나 불안 증상 같은 걸 겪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이제 암 치료뿐만 아니라 유방암은 정서적인 지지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어떻게 생각하세요?
네, 굉장히 중요하고요. 이제 환자들이 다 여성들이고, 암으로 인한 공포나 이제 그런 치료에 대한 공포, 또 항암 치료로 인해서 이제 외모의 변화, 탈모도 생기고 이제 그런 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고, 그다음에 이제 수술로 유방이 없어지는 거에서 여성성의 이제 상실감, 그런 이제 문제들이 큰데다가 또 문제는 이제 여성 호르몬을 차단하는 이제 치료를 대부분 받게 되거든요. 그러면 이제 그런 약을 먹게 됨으로써 그런 호르몬 치료가 더 이제 우울감을 더 또 유발하게 돼 있어요. 그런 것 때문에 여러 가지로 이제 여성들이 이제 정신적인 지지가 많이 필요한 거죠.
우리나라는 사십 대 유방암 환자 수가 가장 많고 사십 세 이하의 유방암 환자도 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. 결국에는 환자분들 중에 임신이라던가 출산을 계획하는 분들도 많다는 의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유방암 치료 이후에는 임신이나 출산에는 문제가 없을까요?
진단받고 치료받은 사람이 출산을 했을 때, 임신에 출산을 했을 때 이제 걱정하는 건 혹시 더 암이 재발하거나 그런 위험이 높아지는 것이 아니냐라고 걱정을 하고 있는데, 과거에 이제 데이터들을 보면은 그렇지는 않은 것으로 돼 있습니다. 다행히도. 그렇지만 이제 문제는 그게 어떤, 어, 무작위로 우리가 이제 시험한 게 아니고 그 임신한 사람들만 이제 본 거기 때문에 그거 이제 정확한 데이터라고 볼 수는 없고요. 어쨌든, 어, 크게 우려할 만하지는 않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그 문제점 중에 하나는 유방암 환자들 이제 항암 치료를 받잖아요. 항암 치료로 인해서 이제 불임이 되는 수가 있어요. 특히 이제 사십 세 이상의 여성은 거의 많은 경우에 불임이 되고 삼십 대에서도 이제 불임이 올 수가 있어서 이제 그런 거가 하나 문제고, 그 다음은 이제 호르몬 치료가 많은 경우에 이제 필요하다고 그랬는데, 호르몬 치료를 하는 경우 중에는 임신을 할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호르몬 치료를 이제 중단해야 되는데 적어도 보통 한 육 개월 정도 중단하거든요. 그런데 이제 그게 이제 안전할 것이냐, 호르몬 치료 안, 그 안 하고 있으니까 그런 거에 대한 이제 걱정이 좀 있는 것이죠.
모든 암은 재발 위험이라는 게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. 유방암 같은 경우에는 아까 치료율이나 생존율은 굉장히 높다고 알려주셨는데 그렇다면 재발률은 혹시 어느 정도 되나요?
전체 유방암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재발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. 재발하는 부위는 사실은 그 자리에서 또 재발하는 경우도 있지만 더 많은 경우는 이제 전이가 되는 것이거든요. 그래서 유방암이 이제 많이 가는 경우는 이제 폐나 간, 뭐 뼈 이런 데가 이제 전이가 제일 잘 되는 부위고요. 그런 원격 전이가 재발 중에는 이제 제일 많고, 그 다음으로는 이제 그 원래 그 수술한 근처 유방에 이제 재발하는 경우, 국소 재발이 이제 그 다음이고 그렇습니다.
삼십 퍼센트면은 유방암 치료하신 분들도 재발이 없는지 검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유방암은 치료 후에 오 년이 지나고 나서 뒤늦게 재발하는 경우가 다른 암에 비해서 좀 많은 편이라고 들었는데요. 정말 그런 편인가요?
예, 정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오 년 이전에 재발하는 거하고 오 년 이후에 재발이 거의 비슷할 정도로 오 년 이후에 재발이 많아요. 그래서 장기적인 이제 관찰과 치료가 더 필요한 것이고, 그렇지 않은 유방암도 상당수가 오 년 이후에 재발하기 때문에 다른 암보다는 굉장히 오래 관찰해야지 되는 암인 것이죠.
이거는 조금 환자분들이 궁금해할 것 같은 이야기인데요. 콩이 유방암 예방에 도움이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. 유방암 위험을 높이거나 낮추는 음식이 있는지, 그런 음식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.
네, 특히 이제 우리나라 환자분들이 그런 음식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많아요. 뭐 <laughs> 그런 이제 정보도 워낙 많고 막 그런데 실제로는 이제 과학적으로는 어떤 특정 음식이 아, 해롭거나 아, 이롭거나 이런 게 이제 증명된 바는 없어요. 단지 이제 증명된 거는 칼로리가 낮추고 이제 체중을 줄이고 이런 경우에 이제 재발을 더 적게 할 수 있다는 것이 증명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많이 드시지 말고 체중을 줄일 수 있, 있도록 노력하시는 게 이제 도움이 되는 것이지, 어떤 음식을 꼭 먹어야 된다든지 먹으면 안 된다든지 이런 건 없어요.
체중 감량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는데요. 체중 감량 외에도 일상생활에서 유방암을 예방하기 위해서 지켜야 할 수칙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?
뭐 운동이 도움이 되는 걸로 돼 있거든요. 그래서 규칙적인 운동을 하시면 좋겠고, 그 외에는 이제 음주는 해로운 걸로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음주는 피하고 뭐 그 정도고요. 그 외에는 이제 뭐 정기적으로 검진 잘 받고 호르몬 치료를 권고받은 분들은 잘 받으시고 그런 게 좋겠죠.
여성에게 발생하는 암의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계속 발생이 증가하고 있는 유방암, 서울대학교병원 건강톡톡에서 세 시간에 걸쳐서 알아봤습니다. 지금까지 진행의 강은교, 도움 말씀의 서울대학교병원 유방센터 한원식 교수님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 건강하십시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